칼날 같은 예리한 예지력과 소름 돋는 점사로 여러분들의 답답한 마음을 속 시원히 풀어드리는 무당 오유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열정이 뜨거운 여자, 무당이 되다. 난 무당이다. 어느 날 제가 자고 일어났더니 제 이름 앞에 턱하니 무당 오유경이라고 수식어가 하나 붙어 있더라고요. 무당 오유경, 직업 아닌 직업, 자의에 선택한 것이 아니라 타의에, 그것도 신들의 선택으로 인하여 무당이란 직업을 가졌죠. 무당 오유경, 부채 방울을 흔들면서 장구소리와 제금소리, 피리소리에 장단을 맞춰 춤을 추고 길흉 화복을 점쳐주는 무당이지요. 무당 오유경으로서 살아온 세월이 어느덧 30년이 되어가고 있더군요. 그 30년 동안 수많은 사연을 가지고 온 사람들과 더불어 울기도 했고 웃기도 했고, 내가 점을 스스로 보면서도 그 점사에 놀란 적도 있었고 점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실망한 적도 있었죠. 신의 한 수, 신령님의 한마디 한마디, 신령님의 능력, 지금도 탄복하면서 하루하루를 맞이하고 있답니다. 열정이 뜨거운 여자, 무당이 되다. 난 이 말처럼 열정이 많아서 낮이면 손님 보고 밤이면 기도 다니고 그렇게 살아왔지요. 오늘도 변함없이 열정을 가지고 무당의 임무를 완수하고 있답니다. 자, 신이 선택한 여자, 열정이 뜨거운 여자, 무당. 누구의 선택으로? 바로 신령님의 선택으로 신령님의 말씀을 일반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전달자이지요. 또한 막힌 사람은 원인을 찾아서 막힌 것을 열어주고, 답답한 사람은 답답한 가슴을 열어주고, 모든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신의 계시를 받아서 풀어드리고 신의 계시로 영의 세계를 알려주는 것이 무당 오유경의 할 일이랍니다. 무당의 말을 허투루 듣지 마라! 맹신하라는 건 결코 아닙니다. 영의 세계 말이므로 판단을 잘하고 참고하라 라는 뜻에서 무당의 말을 허튼 소리로 듣지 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0여 년 동안 일어났던 일, 경험했던 일, 서랍장 속에 깊이 넣어둔 것을 하나씩 끄집어내어 유튜브 동영상을 통하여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남의 얘기 참 호기심 발동하죠? 그러나 그 또한 가슴 아픈 이야기도 있을 것이고 기쁜 이야기도 있을 것이고 어디다 속을 탁 터낼 수도 없는 이야기, 가슴속 깊이 혼자 끙끙 앓고 고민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이야기들, 즉 나의 이야기면서 여러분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하나하나 모여서 바로 진솔한 우리의 인생의 이야기지요. 그 이야기를 유튜브 동영상을 통하여 한번 풀어볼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살면서 우리의 삶 속에 녹아있는 해결하지 못한, 해결을 했던 일들을 여러분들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려고 합니다. 재밌겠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당 오유경입니다.